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하니예요. 우리 친구들 잘 잤나요? 어제 말씀에서 등장한 마술사 시몬을 기억하나요? 오늘 그 시몬이 세례를 거짓된 마음으로 받고 자신의 본심을 드러내는 장면이 나오게 돼요. 어떤 말씀인지 너무 궁금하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성령 충만의 시작은 회개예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이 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몬은 사도들이 손을 얹자 성령이 내려오시는 것을 보고 사도들에게 돈을 주면서 이런 권능을 내게도 주셔서 내가 손을 얹는 사람도 성령을 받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대는 이 악한 생각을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하시오. 그러면 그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이런 생각을 주님께서 용서해 주실지도 모르오. 마술사 시몬은 자신의 마술을 보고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걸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의 앞에 나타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이었어요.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하며 세례를 베풀자 성령님이 그 세례를 받는 사람들에게 내려오셨어요. 시몬은 그 광경을 보고 너무나도 그 능력이 탐이 났어요. 그래서 그 능력을 막 어떻게든 얻으려고 많은 돈을 들고 사도들에게 가서 이야기했어요. 내가 많은 돈을 줄 테니 나도 사람들에게 성령을 줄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세요. 이 말을 듣고 사도들 중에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시몬을 크게 혼냈어요. 베드로는 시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대는 이 악한 생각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혹시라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요. 베드로는 시몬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회개를 하길 바랬어요. 왜냐고요? 성령 충만의 시작은 회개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또 용서를 구하며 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심으로 우리가 성령 충만해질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꿀벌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성령 충만하죠? 하지만 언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흔들릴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걱정 말아요. 우리가 잘못해서 넘어지더라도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회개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셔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성령 충만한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알겠죠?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반가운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